집이 있네? 가볼까요? 일요일엔 사람들이 다들 밥 먹으러 안 나오나 봐.
일요일 집에서 먹나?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가게들은 많지가 않군요. 아침 식사할 수 있는 데가 두 군데 있는 것 같은데. 아까 그 입구에 있던 집이랑 이쪽에 있는 이상한 집이랑 골라야겠다.
또 왔던 집을 또 왔네.
그래서 먹어보자. 너나 나는 메뉴판은 번역을 좀 해야겠어. 다음에
주문할까?
이거 위. 아, 너가 골라. 어떤 생선 먹고 싶은지.
알차게 시켰네.
그쵸. 되게 다양하게.
안 돈은 내 주머니에 넣어.
아니, 주머니에는 없어.
왜?
재현이 젓가락 좀 챙겨.
죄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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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내 생선구이가 저기 멀리 가 있는데.
재영이 생선 먹을 거야? 그래, 그러면은 재윤아, 재영이랑 가까이 앉자. 그래야지 엄마 생선을. 시장식 미판입니다. 시장식 쭈로판입니다. 드셔보시지요. 어때? 호텔이 아닌 시장에서 먹는 아침밥?
엄청 맛있어.
<laughs>
나한테 줘야 한다는 거야?
아니, 아니. 우와! 엄청 부드럽다.
엄마, 플럼사이다.
아니야, 그래, 잘하고 있어.
시키는 방법 알려달라. 그냥 플럼사이다.
아이고, 잘 먹는다.
맛있어?
나 너무 목마르단 말이야.
아, 귀여워.
플럼사이다 맛이.
귀여워.
플럼사이다.
엄마, 쟤는 엄마 먼저 갈게. 엄마 먼저 갈게. 가자.
옆으로 돌려.
와, 근데 사람 진짜 많은데?
이게 4번 차라서
아우, 꼬맹이. 꼬맹이 새끼 진짜 힘드네. 됐다. 꼬맹아, 지금 아빠한테 줄래? 줘, 이거.
안쪽으로 돌아오세요.
이제 이번 차 말고 다음 차를 탈 거야. 타이중 첫 잔입니다.
돌아다니면 알아서 그냥.
네, 뭐 소개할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그냥 돌아다니면.
주차가
우리는 여기 타이중에서 이제 타이베이로 건너가는 기차를 탈 거예요. 45분에 기차가 올 겁니다. 다른 데 가는 데는? 우리는 저거다. 재윤아, 이쪽으로 와. 재영이도 입성. 어디까지? 무슨 어디까지 1시간 동안 입성. 이렇게 깔 수 있는 거 있어.
귀요미
다 타려면 절로 내려가야 돼. 거의 5시간 걸려. 너무 오랜만이야. 아, 맞아. 여기였어. 타이베이 첫 잔인데 이 말괄량이들을 와, 진짜 많아.
남문? 어디로 가?
아, Z4번 출구로 나가야 된대. 아, 네. 아, 바로.
자, 엄마의 설명은 여기서부터 시작하거든.
저희는 타이베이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타이베이에 왔습니다. 이제 아종면션에 가서 곱창국수를 먹을 거예요.
곱창국수를 이게
매우 오랜만에 가는
짐덩어리 두 명을 끌고
근데 이제 둘을 곁들인.
8년 만에
곁들인.
두 명이 더 생겼어요. 이럴
8년 사이에 왜 인구가 둘이 늘었어? 두 배가 늘었어?
그러니까. 세상에. 또 말 안 듣는.
원숭이 한 마리랑 사람 한 명. 이거 봐, 이거.
저거 봐.
원숭이 아니거든.
바이바이.
아빠 달리기 시작하자.
야, 안 돼.
뛰는 거 아닙니까?
20만 8천 달러가 얼마지?
타이베이의 거리를 걷고 있고 지금은 시먼딩을 가는 중입니다.
유명한
Oh, I would always miss the sunrise. So I'd be looking into your eyes. A fuzzy feeling that I can't describe. And when the
우와. 아니, 저런 건물이 있었다고?
엄마.
어? 아. 뭐? 아니.
벌써 받았어?
순식간이에요. 돈만 내면. 오랜만이죠? 자, 이거 한번 냄새 맡아봐. 아, 근데 고수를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는 거야. 딴 건 애들 먹어야 되니까.
줄 거야.
뒤에 사람이 먹던
어때? 재은이는?
맛있어.
8년 만에 먹어보는 곱창국수. 이번엔 작은 바오를 시켜봤어요.
근데 우리 콩밥을 시켜.
우리 필요하다고 여기에서
응?
이런 맛이었나?
되게 대중적인 맛으로 바뀌었어. 그냥 약간 특색이 없어진, 응? 아니면 이렇게 둘러서 갈까?
그리고 다시? 그래, 그럽시다.
그래. 바깥쪽에 찌파이집 있을 거야. 제발 하나만. 그러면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시키자.
빠빠이.
이건 얘네를 달래기 위해서 사주는 것뿐이라고.
뜨거.
먹을게요.
와, 진짜 뜨거.
먹을게요.
진짜? 야, 여기.
뜨겁지?
그래서.
뜨겁기만 한 게 아니라 천장이 제일 뻔했어.
어때? 너무 맛있다.
짭조름하면서 뜨거워.
잠깐.
살살 먹어야 해. 기름도 엄청 져. 야, 이거 봐봐, 카메라야.
재은이 얼굴만 하다.
내가 반쯤 먹어서 그런데 반쯤은 아니고.
<laughs> 이건 버블티.
너나 이거 갈래? 완전 1에
이래.
1M. 딱인가?
두유 마셔볼게.
이게 두유야?
근데 시원하네? 난 따뜻한 두유일 줄 알았어. 이걸 두유라고 할 수 있는가? 콩맛 물 아닌가? 근데 약간 두부 맛이 나.
재밌네.
이거 맛있어.
마셔. 됐다. 먹어볼래? 이거는 옥수수 스프야.
나 진짜
진짜 좋아하지?
좋아해? 아빠만 좋아해? 누가 좋아해?
뜨거?
그 인생의
엄청 뜨겁지?
회전목마. 나도 좀 먹어볼래.
접시가 없는 건 좀 아쉽지만.
맛있어?
고추는 그냥 씹지 않고 그냥 꿀꺽 삼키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돼. 기다리세요. Thank you.
Because they have juice inside, so.
아, alright, alright. Thank you.
진짜 뜨거운가 보다.
자, 이제 다 시켰다.
엄마 유치원에 보내.
여기도 먹어봐. 한국에서 냉동 샤오롱바오.
아니야?
아니야.
달라?
그거 먹으면 안 돼. 자, 그냥 일로 와봐.
西门町最好吃的糖葫芦，糖葫芦干净又卫生的糖葫芦在这里哦。
하나만 먹는 거야. 섞여 있는 거.
卫生的糖葫芦在这里哦。
자, 받아요. 어?
西门町最好吃的糖葫芦，新鲜现做的糖葫芦，干净哦。
받으세요, 재윤이. 잠깐만.
맛있어?
아, 谢谢.
西门町最好吃的糖葫芦。
제가 근데 코까지만 먹어. 절반만 먹는 거야. 재영이도 이
뭐야?
반만 놀자, 반만. 반만 놀아.